이쁜아, 니하고 내하고 오랜만에 이야기 좀 해볼까? 어? 이야기 좀 해볼까? <laughs> 이야기 좀 해볼까? 응? 오늘 하루 잘 놀았나? 나 이제 퇴근할 건데, 어? 니도 이제 퇴근해야지. 응? 이야기 한번 해보자. 할 말이 없나? 나 이제 간다. 나 퇴근한다. 어? 퇴근 안 할 거야. 나 간다. 자, 내일 보자. 잉? 어? 내일 보자. 그래?